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팔린 책 top ten. 십 위 테마로. 국산 판타지의 자존심. 무려 천만 부. 구 위 코믹 메이플 스토리. 게임하다 만화까지 사본 사람. 천삼백만 부 넘었음. 팔 위 마법천자문. 한자 공부가 재밌어졌던 유일한 시절. 천오백만 부. 칠 위 먼나라 이웃나라. 사회 교과서보다 쉬운 세계사. 역시 천칠백만 부. 육 위 이문열 삼국지. 할아버지도 읽고 나도 읽고. 천칠백만 부 클래스. 오 위 그리스 로마 신화. 신화 입문서 끝판왕. 이천만 부 이상. 사 위 드래곤볼. 손오공의 모험 이야기. 이천만 부 이상 팔린 국민 만화. 삼 위 해리포터 시리즈. 우리도 마법학교 가고 싶었다. 약 이천만 부 돌파. 이 위 수학의 정석. 또 다른 사천만 부의 전설. 수험생 필독서의 교과서. 일 위 Y 시리즈. 판매량 약 사천만 부. 초딩 때 한 권쯤은 봤지? 보너스 성경. 공식 순위엔 없지만 단일 도서 중 최다 판매. 천만 부 이상 교회마다 있음.